전 매일 아침 운동을 합니다. 아침엔 운동을 해도 붓기가 빠지지 않더라고요. 학교가 끝나면 학원으로 가서 다리를 찢고 열심히 뮤지컬 연습을 합니다. 이때까지는 목이 좋았는데 SAC 대회 소품을 준비할 때 락커칠을 많이 했더니 목이 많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은 되도록이면 락커칠은 피하세요. 이때 목 상태가 그립습니다. 손을 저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연구개를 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도 저 열심히 연습하고 있죠? 뮤지컬 연습 후에는 연기도 연습해줍니다. 대회 당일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재미있었습니다. 금요일에는 무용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다음 날이 SAC 당일인데 몸살이 났습니다. 대회 전에 송아 언니한테 눈썹 정리를 받았습니다. 대만족했습니다. 페인트 칠을 위해 희윤 언니와 다이소를 갔다 왔습니다. 이건 첫 번째 락커칠 실패 후 다시 하기 위해 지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나머지 락커를 지우는데 제이 킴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두 번째 락커칠 실패 후 지우는 건 건이와 희윤 언니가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이때 울었습니다. 굴하지 않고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사포질부터 다시 했어요. 이때 3층에 있는 주차장에서 소품을 준비했는데 그곳에 계시는 선생님과 많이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전 저녁 늦게까지 칠하고 말리고를 반복하면서 완성해 갔습니다. 너무 졸렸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꼼꼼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물론 뒷정리도 깔끔하게 했습니다. 완성된 대야를 들고 SAC에 가서 새로운 경험도 하고 다시 학원에 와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